아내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이가 집안을 무척 밝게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남자가 대답하였습니다. 정말 그렇군. 밤에도 거의 불을 켜놓고 자야 하니까. 아내가 우리 아이가 집안을 무척 밝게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느냐고 묻자 남편이 정말 그렇군. 밤에도 거의 불을 켜놓고 자야 하니까라고 답했다는 우화는 실로 기발한 반전으로 웃음을 줍니다. 밝게 만든다는 아내의 표현은 아이의 존재 자체에서 오는 활기나 행복감을 의미했을 텐데 남편은 말 그대로 빛을 떠올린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소통의 과정에서 발생하는 관점의 차이가 얼마나 큰 재미와 동시에 미묘한 현실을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줍니다. 같은 단어라도 사람마다 그리고 놓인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엄마에게 아이는 존재 자체가 햇살이었겠지만 아빠에게는 잠 못 이루게 하는 불빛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간극은 늘 존재합니다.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메시지 사이에 오해가 생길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겉으로 드러나는 표현 뒤에 숨겨진 솔직한 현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유머로 승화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소통의 단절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밝게 만드는 존재를 보며 속으로는 다른 불빛을 떠 올리셨습니까? 겉으로 보이는 아름다운 포장 이면에 숨겨진 솔직한 현실을 인정하고 타인의 관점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 진정한 공감을 이루어가는 지혜로운 태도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